제가 처음 필리핀 선교지를 방문했을 때 그때 제 기억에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었는데요. 바로 교차로였습니다. 신호등이 없는데 어, 차와 오토바이와 사람이 오고 가는데 너무 위험해 보이는 겁니다. 곧 사고가 날 것 같은 그런 어, 분위기 속에서 어떻게 저렇게 운전을 할 수 있고 어떻게 저렇게 어, 저 길을 건널 수 있을까 어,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 선교지를 며칠 머물면서 보니까 아, 그 무질서함 속에서 질서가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각자 알아서 눈치껏 그것이 몸에 배다 보니까 문제없이 오고 가는데 사고 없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한국을 보니까 너무나도 질서정연하게 질서를 잘 지키고 신호 체계에 따라서 잘 움직입니다. 그런데 한번 신호가 고장이 난 적이 있습니다. 요 앞에 그 어, 사거리에서 한번 고장이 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요 차가 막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질서로, 질서를 지키면서 잘 다녔지만 그 질서를 지켜주는 신호가 꺼지니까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기 시작하고 크락션을 울리고 막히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 우리는 질서에 익숙하고 질서에 의존하는 그런 문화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우리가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그 대비되는 모습을 생각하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 없는 교회는 이와 같지 않을까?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그 질서라는 신호가 꺼져버린다라면 교회는 결국 자기 중심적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데, 그러다 보니 서로 충돌하고 서로 분열하고 흩어지게 되는 것이 교회가 아닌가. 그래서 오늘 저는 설교 제목을 꺼진 신호등을 켜자라고 정했습니다. 이 제목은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를 회복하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안에 어떤 질서를 세우셨는지, 우리가 그 질서를 어떻게 지켜야 교회에 충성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교회는요, 질서 위에 세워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 중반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아멘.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혼란이나 무질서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얘기죠. 언제나 조화와 질서 속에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질서는 여러분, 사람을 억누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참된 평화를 위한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질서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질서의 하나님이셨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은요, 혼돈과 공허함 속에 하나하나 말씀으로 질서를 세우게 되십니다. 빛과 어둠, 하늘과 바다, 땅과 식물, 낮과 밤, 계절과 모든 생물들을 만드시죠. 이 모든 것이 그냥 아무렇게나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정확한 순서와 조화 속에서 그것들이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든 무작정 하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계획하시고 언제나 순서에 따라 질서 있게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이 진리는 오늘 교회 공동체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를 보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의 은사가, 은사가 풍성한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그 은사들이 제멋대로 사용되면서 예배가 혼란스러워지고 서로 경쟁하듯이 말을 했고 교회 안에는 질서가 완전히 무너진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쓰게 됐습니다. 고린도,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습니다. 시작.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바울의 핵심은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 역시 반드시 질서 속에 품위 있게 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또 고린도 교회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 장을 보면요, 최초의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의 두 아들들이 나옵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는 다른 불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어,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식을 무시하고 자기 방식대로 예배를 드렸죠. 여러분, 그 결과 그들은요, 하나님의 불에 의해 즉시 죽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질서를 무시하는 행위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며 하나님의 성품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요, 자유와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자유가 좋은 방향으로 쓰일 땐 유익하지만 점점 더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으로 퍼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이 문제가 되죠. 그러면서 공동체의 질서를 거부하게 되고 권위의 반감을 키우고 교회 안에 예배와 공동체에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예배를 내 취향으로 소비하는 태도를 우리가 갖게 됩니다. 나는 찬양을 좋아하니까 찬양 시간에는 열심히 찬양을 부릅니다. 그런데요, 설교만 시작하면 핸드폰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죠. 왜요? 지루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또는 이 교회 스타일은 내 성향이랑 안 맞는다고 해서 다른 교회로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태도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의 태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만족을 위한 예배로 바꾸는 그런 이기주의적인 나 중심적인 예배를 오늘 우리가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예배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로 바뀌는 그 순간 예배의 질서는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온라인 예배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여기는 태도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렸으니까 교회 안 나가도 되겠지. 상황에 따라 물론 온라인 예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동체적 연결과 질서를 가볍게 여기는 태도, 점차 교회를 개인의 어떤 신앙의 콘텐츠 플랫폼으로 전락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떠난 예배는요, 결국 그리스도의 몸을 떠나는 영적인 이기심을 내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공동체 결정에 불순종하면서 고집을 앞세우는 모습이 있습니다. 목사님, 나는 해외 선교보다는 지역사회를 위해서 좀 더 우리 재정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해외 선교에는 관심을 그만두고 지역사회를 위해서만 헌금하겠습니다. 목사님, 다수가 결정한 거라는데 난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봉사에 빠지겠습니다. 뭐 이런 모습은 공동체의 하나됨을 해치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에 대한 신뢰의 부족을 드러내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기 판단을 하나님의 질서보다 앞세우는 그 고집은요, 결국에 무엇을 키울까요? 분열의 씨앗을 심게 되는 것이고 분열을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작은 태도 속에서도요, 저와 여러분들의 중심을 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것은 여러분 어떤 목회자나 장로님의 어, 그런 역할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 된 공동체의 지체로서 책임을 지고 질서를 세우는 일에 같이 함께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서는요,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적용이 됩니다.
남편은 사랑을, 사랑을 가지고 아내를 이끌어야 되고, 아내는 존중함으로 남편을 도와야 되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함으로써 주님이 원하시는 평화의 아름다운 가정을 세워나가야 됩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질서를 지키며 일하는 사람은요, 동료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 질서를 어긴다라면 동료에게 오히려 불편함을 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직장에서도 소금과 빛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살아있는 곳은요, 언제나 평안과 생명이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서머나교회는 평안과 생명이 흐르고 있는가? 여러분들의 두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질서는 규칙이나 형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는 통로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사랑한다라는 표현이 바로 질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실천해 나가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교회 안에서 눈에 보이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그 중에 가장 분명한 표현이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지도자에 대한 순종과 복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상반절은 우리에게 이런 점을 명확하게 가르쳐 주죠. 함께 읽어보실까요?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여기서 말하는 인도하는 자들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며 영적 성장을 위해 헌신하는 목회자와 지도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질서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리더십을 세우셨고, 성도들은 그 리더십에 순종하고 복종하라라고 오늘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칠 절 중반절을 보십시오. 리더십에 순종하고 복종해야 되는 이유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아멘. 여기에서 경성하다는 말은요, 항상 살피고 주의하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성도들이 정신을 차려서 그릇된 행동을 하지 않도록 타이르고 깨닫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바로 인도자들이 한다라는 것이죠.
지도자들은 교회의 행정적인 일이나 어떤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사람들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위해 말씀으로 인도하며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해주고 때로는 고통을 함께하는 그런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이 맡은 영혼들을, 영혼들에 대해서 청산할 자, 즉 장차 하나님께 그 성도들에 대하여 보고할 보고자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할 때가 반드시 올 것 같은데 나는 그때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고해야 되는가? 거짓말을 좀 보태야 되는 건지 아니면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뱉어야 되는지 생각해 봤는데요. 제가 거짓말할 이유가 없겠더라고요. 왜냐고요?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뭐 사실 주님께서 다 아시기 때문에 제가 뭐 따로 보고 안 드려도 다 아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교회 지도자가, 교회 지도자의 자리가 결코 가볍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 영광만의 어떤 영광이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누구보다 무겁고 매우 조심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지도자를 향해서 존중과 순종의 태도로 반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지도자가 성도의 잘못을 지적하거나 말씀으로 바른 길을 권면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되는 겁니다. 아, 이건 나를 목사님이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 안에서 제대로 서도록 돕기 위한 그런 권면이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 앞으로 이런 권면이 필요할 때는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가감 없이 말씀드릴 겁니다. 여러분께서도 기꺼이 협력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저 그거는 저를 위한 일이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한 일, 또 여러분을 위한 일이고 우리 주님을 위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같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칠 절 하반절을 말씀을 계속해서 보십시오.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도자가 기쁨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성도들이 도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순종하지 않고 계속 비판만 한다라면 결국 그 공동체 전체가요, 손해를 보게 된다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목회자를 근심하게 만드는 것은 결국 누구에게 유익이 없을까요? 성도에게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질서는요, 어떤 규칙이 아닙니다. 사랑과 존중이 베이스가 되는 질서입니다. 그 안에서 흘러나오는 평안과 유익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민수기 십육 장을 보면 모세와 고라의 사건이 나옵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여 모세와 아론의 그 리더십의 권위에 불만을 품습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삼 절 하반절에 보시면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왜 너네가 높은 자리에 있느냐라고 지금 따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의 부르시고 세우셨음을 지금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을 앞세우며 약속의 땅을 거절합니다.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을 부정하면서 대적하기 시작하면서 공동체의 분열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과는요, 참담했습니다. 땅이 갈라져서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를 대적했던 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 권력 투쟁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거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불순종의 죄의 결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분명한 경고로 다가옵니다. 교회 리더십을 대할 때 단순히 사람을 대하듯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리더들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영적 부담감을 갖고 사역에 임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성도를 위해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하며 아픈 이들을 위해 위로하고 낙심한 분들을 찾아가면서 그들을 섬기게 됩니다. 여러분, 그 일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인간의 능력으로는요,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영적인 능력이 목회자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그냥 말한 대로 그냥 그대로 따라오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말씀에 기초한 권위에 대한 믿음으로 반응해라 라는 것이죠. 혹시라도 지도자가 부족함이 보이더라도 여러분, 그 자리는요, 하나님께서 세우셨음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존중하는 태도를 갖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물론 지도자가 인간이기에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람의 완전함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자리를 세우신 하나님의 질서에 신뢰하는 그 믿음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지도자들의 기쁨이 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처럼 지도자들이 즐거움으로 사역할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사역자들을 힘들게 한다라면 얼마나 힘든 줄 아십니까? 사역자는요, 몇 명 없어요. 이 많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역자들에게 와서 불만 불평 쏟아내 보십시오. 다 못 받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모든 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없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즐거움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주시고 또 서로 신뢰해 주시고 협력할 때 지도자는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는요, 건강하게 자라나는 것입니다. 교회는 목회자 혼자 세우는 것이 아니죠. 이 자리에 계신 저 모든 성도들이 함께 동역함으로 교회의 질서를 세워 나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지금 교회의 질서 안에 순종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나는 지도자들의 기쁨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그들의 짐이 되고 있는가? 하나님께 순종한다라는 것은 성경 말씀에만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세우신 질서, 특히 교회 안에서의 리더십에 순종하는 것도 하나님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의 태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복종이 아니라요, 복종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며 그 질서를 통해 오늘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질서 안에서 기쁨으로 순종하고 지도자들을 기도와 사랑으로 섬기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질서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비춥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질서 안에 세워질 때 그저 평안하고 잘 어떻게 운영되는 조직이 아닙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성품과 영광이 교회를 통해 세상 가운데 비춰지게 되는 것이죠. 앞서 살펴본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요 화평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했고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은 그 하나님의 질서가 교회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지도자와 성도 간의 신뢰와 순종을 통해 실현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질서를 따르는 교회는 하나님의 평화를 드러내고 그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비춰진다.
이 말은 역사와 현실 속에서 수없이 증명된 진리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을 보시게 되면 성령이 임하시고 초대교회가 탄생했습니다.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함께 모이기를 힘썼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필요를 돌보고요, 물건을 나누고 자신의 재산을 내놓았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였을 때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이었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음으로 그 결과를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초대교회의 부흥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기적이나 은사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질서 있는 삶을 살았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 돌봄으로 무엇보다 하나님 중심적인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들은 부흥을 맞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그들의 삶을 보면서요, 아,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나도 저 공동체 안에 같이 속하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 교회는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보여주는 그런 창의 역할을 감당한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질서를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혼란이 찾아오고요, 분열이 생기고요, 하나님의 뜻보다 여러분 사람의 소리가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와 세상은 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보기보다 실망을 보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질서가 무너지면요, 하나님의 영광도 가려지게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세상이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저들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서머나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우리 저와 성도들의 삶의 방식 자체가, 여러분 우리의 삶의 방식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 우리의 섬김, 우리가 쓰는 말, 우리가 보이는 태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통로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질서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을까요? 누구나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세 가지 실천사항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배의 질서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늦게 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경건한 자세로 예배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예배의 순서를 온전히 따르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내가 좋아하는 것에만 나의 입을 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배에 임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나의 마음을 다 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경배하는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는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가장 분명한 표현입니다. 그 사람의 예배드리는 자세를 보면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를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질서를 지키는 예배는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서로를 세워주는 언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질서 있는 공동체는요, 말에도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만, 불평, 또 뒤에서 하는 말이 아니라 격려와 위로, 존중, 그리고 믿음의 말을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절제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이 우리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또 우리의 말이 실수를 하게 되면요, 자꾸 우리 공동체를 나누게 만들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입술로 질서를 세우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이 항상 우리 교회를 세우고 우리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우리의 그런 선한 영향력이 있는 말들이 넘쳐나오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주어진 사명에 우리는 충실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맡은 일이 크든 작든 하나님 앞에서는 다 소중한 사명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의 자리를 책임감 있게 감당할 때 교회는요, 질서 속에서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이죠. 교회 안에 크고 작은 사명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이 보시기에 다 똑같은 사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나에게 맡겨진 그 사명, 그 일 하나하나가 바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이 우리 교회를 올바로, 올바로 세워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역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질서 있는 교회는요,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보여주는 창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 하나님의 질서를 따를 때 세상은 교회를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공동체를 세우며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신호 하나가 꺼지면 어떻게 됩니까? 차들이 멈춰서야 하고요, 서로 부딪히지 않으려고 눈치를 봐야 되고 고성이 오가야 됩니다. 결국 앞으로 나갈 수 없는 상태까지 가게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의 신호가 꺼지면 그 어떤 열심도, 그 어떤 헌신도, 그 어떤 감동도 흘러가지 못합니다. 질서 없이 움직이는 교회는 결국 각자 자기의 길로 흩어지게 되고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비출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 꺼진 질서를 다시 켜야 됩니다. 예배의 태도, 리더십에 대한 순종, 공동체 안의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비치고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통해 행해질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질서가 바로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작은 순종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큰 흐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꺼진 신호등을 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그 자리에서 내가 먼저 멈추고 내가 먼저 양보하고 내가 먼저 순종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교회는요, 다시 흐르기 시작하고 그 흐름 가운데 하나님은 기쁨으로 모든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선포합니다. 시작. 주님, 제 안에 꺼진 신호를 다시 켜주소서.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는 충성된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이 고백이 우리의 한 주간의 삶의 고백이 되길 원하고, 이 고백이 나의 삶을 통해 실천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